켤레 복소수. 자, 켤레라는 단어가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우리 신발 한 켤레 할 때 쓰는 그 단어 생각나시죠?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에 대하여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것이 바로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 복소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허수부의 부호를 바꾸게 되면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겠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됐을 때 그것의 켤레는 뭐가 된다? 바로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기호로는 위에다 이렇게 바를 표시를 해요. 바를 표시하게 되면은 바로 그게 켤레 복소수가 되는 거죠. 어, 자주 켤레 복소수를 써야 될 때가 많아서 선생님이 얘랑 얘랑 이런 복, 켤레 관계에 있는 이 두 개의 복소수를 한 짝으로 볼게요. 그리고 선생님은 한 켤레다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켤레 복소수의 특징이 있는데요. 이 한 켤레를 곱하게 되면 실수가 나와요. 그리고 한 켤레를 더해도 실수가 나옵니다. 음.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뒤에 우리가 복소수의 연산을 배우면 알게 돼요. 우리 허수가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이 켤레를 우리가 이용을 하면 실수가 이렇게 되니까 식이 어때요? 우리가 계산하고 이해하기 쉬운 식으로 변할 것 같죠, 여러분? 음, 복소수를 이렇게 Z로 표현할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 자주 이 알파벳, 많은 알파벳 중에 Z를 복소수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그때 그 위에다가 이렇게 바를 긋게 되면은 이게 켤레 복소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읽을 때는 Z의 켤레 복소수 이렇게 길게 읽지 않고요. Z바 이렇게 읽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복소수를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표현하라 그랬어요? A 플러스 비아이 꼴 이렇게 표현을 하라 그랬죠. 근데 주로 이렇게 Z, 복소수 Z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 이렇게 바꿔서 연산을 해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복소수의 허, 이 복소수 책 숫자는 우리가 그냥 한 번에 딱 이해할 수 있는 수가 아니에요. 반드시 이런 식으로 고쳐놓고 계산을 하고 연산을 해야 우리가 이제 음, 논리적으로 이렇게 추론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잊지 말고 Z가 나오면 A 플러스 비아이 꼴로 고쳐보겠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개념 체크에서 우리가 켤레 복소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플러스 i에서 이것에 한번 켤레를 구하면요. 그것은 바로 허수부의 부호가 바뀐 이 마이너스 i예요. 그래서 얘하고 얘를 우리가 이제 한 켤레로 보는 거죠. 이 번도 켤레를 구해보면요. 뭐가 되나요? 이분의 삼 플러스 삼분의 이 아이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요게 바로 음, 켤레가 되겠습니다. 자, 실수의 경우는 i가 없죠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순허수의 경우는 그냥 부호를 바꿔서 쓰면 되겠죠? 이거 플러스 쓸 필요 없겠죠. 자, 켤레 복소수와 복소수의 분류. 대표 유형 이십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복, 복소수 Z가 보기와 같이 주어졌을 때 이 식을 만족하는 복소수 Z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Z 복소수에 대한 이제 조건이 주어졌는데 이대로 놔두고서 생각해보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 꼴로 이렇게 나타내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계산해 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Z 바는 Z의 켤레니까 허수부의 부호를 이렇게 반대로 써놓으면 되겠죠. 그죠? 그리고, 그리고 마이너스 Z라고 적혀 있는데 저거는 당연히 Z라는 복소수의 부호를 다 바꾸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이 두 개가 이렇게 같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A 마이너스 비아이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돼야 되는데 당연히 여기서 에이비는 선생님이 실수해서 가져온 수예요. 음, 복소수의 정의에서 A 플러스 비아이에서 에이비는 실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복소수의 상등을 사용을 하죠. 그러면 A는 이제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B는 건 되는 건 당연하잖아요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A가 되는 조건만 찾으면 돼요. 우리가 A가 마이너스 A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요? A가 영 말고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실수가 없죠. 그래서 Z는요, 실수부가 영인 비아이의 순허수꼴의 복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위에서 복소수 순허수를 찾아야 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실수부가 있으면 안 되고요. 이게 실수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 허수 중에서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니은, 디귿, 미음이 이제 순허수가 되겠죠. 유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가 실수부의 제곱과 허수부를 제곱했을 때 일이 나와야 돼요.
그러면 Z가 되는 거죠. 자, 얘가 Z가 될까요? 음, 실수부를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고요. 허수부를 제곱해도 사분의 일이에요. 더하면 이분의 일이죠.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Z가 될 수가 없는 거죠. 어, Z바가 C 플러스 디아이인데요. C 플러스 디아이는 C제곱 플러스 D제곱은 일이 될까 그랬어요. 자, Z바가 C 플러스 디아이예요. 그럼 Z는 뭐가 되죠? 바로 C 마이너스 디아이가 되겠죠. 그죠? 그런데 Z라는 것은 이제, 음, 각각의 실수부와 허수부를 제곱했을 때 일이 나오니까 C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D제곱이 일이 돼야 되는 거죠. 다시 말해서 C제곱 D제곱이 일인수예요. 그렇다는 거는 성립을 하겠죠. 자, 순허수 Z는 두 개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순허수는 두 개 존재한다 이런 뜻이에요. 그러면 Z가 A 플러스 비아이일 때요. 이게 순허수가 되려면은 여기가 이제 없고 이런 꼴이어야 되겠죠. 근데 얘가 Z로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실수부를 이렇게 제곱을 하고 허수부를 이렇게 제곱했을 때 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려면 B제곱은 일이죠. 그러니까 B는 플러스도 일도 되고 마이너스 일도 돼서, 어, Z는 풀마 비아이, 순허수가 이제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이 답이 되겠죠.